자, 반갑습니다. 위메이드 위믹스 투자자 여러분. 지금 10시경에 지금 위믹스가 갑자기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. 현재 지금 이 위믹스가 2710원으로 현재 상승률이 20%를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. 요게 이제 시간봉이거든요. 10시 봉이 장대 양봉이 나오고 지금 11시에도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. 최근 위믹스가 거의 2200원대까지 빠졌다가 오늘 갑자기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고 있는 거 보니까 무슨 호재 소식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뉴스는 뭐 찾아봐도 아직 나온 건 없고요. 지금 뭐 비트코인은 좀 상승 나오지만 비트코인 한 1.3% 밖에 지금 상승을 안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지금 위믹스가 지금 상승률 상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코인원에서도 지금 상승 상위 종목 20% 넘는 종목이 몇 종목 있긴 하지만 뭐 어디 상장을 하는지 아무래도 위믹스가 이제 호재 소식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나이트크로우 글로벌은 현재 동시 접속자 수가 이제 37만 9,553명, 그리고 뭐 매출은 꾸준히 나오고 있고요. 아무튼 위믹스가 이렇게 급등이 나와가지고 이 소식 알려드리고 즐거운 편안한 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